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Favorite 막방 끝나고 이제 우리 video call fan event 만나
<laughs> 맞아, 맞아.
네, 하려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다리고 계실 시즈니들 위해서 팬싸하려고 가고 있는데, 가는 차 안에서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Favorite 막방을 했으니까 너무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 켜봤습니다. 제 옆에는 음중의 아들, 음중의 NCT 음중의 첫 번째 아들 마크와 두 번째 아들 정우가 같이 타 있습니다. 네, say hi, say hi please.
야, 귀엽게 나온다. 형 귀엽게 나온다.
You too, Mark.
형 유타 형도 카톡이래. 여기 댓글 달았어.
Oh, really?
오.
Say hi please, 정우.
Hello, people.
Say hi please, 정우.
Hello. Yeah, yeah.
정우야, 네 NCIT 그 계정으로 들어와. 같이 하자.
오케이, 기다려봐. 내가 그러면
앞으로 너 얼굴 같이 보려면 앞에 마크야라고 부르는데 유타 형이?
일단 내가 지금 소감 쓰고 있으니까.
아, 그래? 잠깐만, 나도 그럼 들어갈까?
유타 형 나도 불러줘, 유타 형. 마크야.
유타야 했어. <laughs> What's up, people? Today has been a magnificent day. We are on the way to see you guys through the video call sign event.
Yes, we did makbang today.
Yeah, and we just got a prize because you guys supported us.
Yes. Uh-huh.
So, what an amazing day.
이제 올라왔어, 유타야.
이제 올라왔네?
Yo, thank you for Sisney and today's prize made by Sisney.
형 좀 늘었는데?
So, 형 원래 학교 영어 잘해.
And
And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정우.
네.
아, 소감 쓰고 있대, 소감 쓰고 있대.
어디 소감 쓰고 있어? 아, 소감, 아.
소감스.
마크야 안녕, 도영도. <laughs> 유타 형.
유타!
유타 형 들어와, 같이 하자. 안 바쁘면. 네, 암튼 저희 오늘 Favorite 막방 했는데 진짜 Favorite을 정말 사랑했거든요.
왜 과거형이야?
아, <laughs> 사랑해 사랑해 bye.
아.
암튼 네. 또 오늘은 특별히 원래 인가가 사실 방송으로 치면 내일이 막방이니까 내일 대구에서 한 <laughs> 어떻게 들어가냐는데 유타 형이? 이거 형 걸로.
형이 request를 보내봐봐.
아, 그래?
유타 차단. 라이브 방송에서 삭제. 이거 있다. 형, 초대 보냈어.
사랑해 사랑해. 마크가 지금 버블을 보내고 있는 모습.
막버블.
시즈니는 왜 이렇게 surprise 잘해요?
오!
<laughs>
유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누구 타 있어, 거기?
유타!
여기 정우랑 마크랑, 정우랑 마크랑.
정말. <laughs>
아 진짜?
아니, 사실 테리 형이랑 재현이.
나?
인사할래?
여러분, 여러분.
인사해도 돼? 형, 해도 돼?
자, 오늘 favorite 막방 했는데,
아 뭐야, 뱀파이어 같아.
다들 favorite을 아직 보내줄 수가 없잖아요.
이제 서로 너야.
대답 좀. <laughs>
네, 네.
뭐
제 말 들려요?
너무 끊겨요.
들려요.
끊겨?
들리긴 해, 들려, 근데. 들리긴 하는데 엄청 끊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와서야.
이제 들리지?
들려, 들려.
보내주면 돼요.
그치? 여러분 진짜 고마워요. 오늘 1등 했어요.
진짜로.
<laughs> 막,
와 진짜 끊긴다 근데.
야, 마크 진짜 잘생겨서. 그치?
헤이.
형, 우리는 안 끊겨?
응.
형 화면에?
자세히 보여. 너의 한 마리 한 마리 자세히 보여.
<laughs> 다행이네요.
응.
다행이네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사랑해.
What are you doing? Hey Mark, what are you doing?
지금 사진 보정 중이야.
We are, yes, and say bye to favorite.
사진 보정 중.
I'm gonna send this to
Yep. Selka for Sydney.
yeah, yeah.
응.
It's a 셀카 for Sydney, but I'm doing some filtering.
Yeah. Yeah.
사랑해 또 사랑해.
지독하게
지독하게 아프고 싶어.
지독하게
이 운명 속에 거친 눈빛 존재 전부.
이 운명 속에
Girl, you're my favorite.
눈물
쏟고 무너지고 열기 속에 입맞추면 폭풍처럼
이네. 이네.
You're my 후회 없이
baby. 정우야.
정우야,
와, 잠깐만. 와, 나 벨트에 지금 뭐 쓸렸는데?
어깨 빠졌어.
좀 아픈데? 아, 네.
종호야, MC 잘했어.
유타! 유타.
MC 잘했다, 종호야. 잘 봤어.
유타, 나 많이 늘었어?
언제 긴장 안 할 거야? 언제부터 긴장 안 할 거야? 그거만 알려줘.
유타.
어, 어,
유타 형.
어,
나 많이 늘었어?
어, 많이 늘었어. 보고 있었어.
많이 늘었어? 보고 있었어?
어, 어, 어,
진짜로? 솔직히 안 봤잖아.
봤어.
봤어?
어, <laughs> 봤어, 봤어.
자고 있던 거 아니었어?
다 봤어.
안 잤지? 응.
봤어, 어,
알겠어. 진짜 형, 항상 너무 고맙고 우리 나랑 언제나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 뭐야? 어, 나도 고마워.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한테도
잘 보이네, 이걸로는.
고맙다고 해줬어?
어, 했지. 모블로 보냈지, 나는. 이미.
오, 빠른데.
<laughs> 해야지.
오케이. 밥은 먹었어?
그럼 이제 마크랑 좀 바꿔줄래?
야, 저는 왜 이렇게 다 잘생기게 나오냐?
뭐가?
마크랑 바꿔줄래?
<laughs> 아, 마크, 오케이, 오케이.
이타,
<laughs> 마크야. 다 뭐,
일단은 내가
어,
느꼈을 때는 말이야.
음,
오늘 형이 제일 고생했어.
음. 내가 제일 고생했어.
왜냐면
진짜. 어,
형은 오늘도 에어팟 케이스 많이 잃어버렸잖아요.
응. <laughs>
그래서 뭔가 형이 진짜 나는 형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형은 정말 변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하고.
야, 너지? 너지? 너가 숨기지, 맨날. 아니, 형도 형이 싫어진다, 진짜 그런 모습 보고.
<laughs> 형, 형, 이런 동생이어서, 아, 이렇게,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동생이어서 미안해.
언제까지 할 수 있어, 형이 보가지고, 어? 이런 형이라서 미안해.
<laughs> 아니야, 미안해 하지 마.
아무튼, 아무튼 진짜 시즈니들도 진짜 다 스카하고, 오늘도 정말 고마워요.
유타 형, 거기 멤버들도 막방까지 모두 고생했어요, 다들.
어? 진짜 고생했어. 우리 진짜 모두가 고생했어. 매니저 형,
맞아, 진짜로.
진짜 태일이 형, 재현이도 너무 고생했고.
스타일리스트.
고생했다.
맞아, 진짜. 아무튼 진짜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진짜 수고 많았어요.
<laughs> 수고 많았어.
재현아,
어.
재현이 형, 태일아,
자고 있어. 자고 있어. 태일이도 재현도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응.
유타 형.
바꿔볼까? 형 얘기할래? 얘기할래? 응. 괜찮대.
음, 오늘 너무 수고 많았고,
아,
아, 우선 시즈니 너무 고맙고, 모르겠고, 시즈니 감사하고, 이렇게 1등하게
어, 때려. 너무 수고 많았고. 뭐라고?
모르겠고.
해줘가지고, 시즈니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너의 말은 모르겠고.
나 근데 오늘 그 MC 찢었지? 잘했지?
한번 해줘.
아니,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
찢었다. 찢었다.
찢었어?
잘했다고 해줘봐, 빨리.
찢어버렸어.
잊어버렸어?
어.
그만 찢어, 그만.
아, 너무 요새 너무 찢었어. 아.
거의 지금 갈 뻔했어.
그니까, 어떡하지?
믹서기 나올 뻔했어.
그치. 갈 뻔했지.
어. 어.
암튼, 아, 오늘 진짜 너무 뜻깊은 날이었으니까, 밥 챙겨
아무튼 그리고 진짜 시즈니 고마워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또 마지막 막방까지 우리한테 1위를 안겨준
먹고, 이따가
맞아, 정말
시즈니에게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그니까 이거 진짜 뜻깊은 순간인 거야, 형. 왜냐면은, 음악 중심 이제 MC 하면서 내가 이제 상을 전달해준다.
카메라. 어. 아니 그것도 그런데,
그것은 진짜 우리 모든 시즈니 분들이 만들어주신 거기도 하지만, 이게 내가 준 거가 있어서 또 거기서 또 의미가 있는 거야.
어, 네, 그것도 그런데 일단
알지?
그것도 그런데 진짜 시즈니가 진짜 이 마지막까지 우리의 이런
그러니까 재현이 형.
보람을 또 느낄 수 있게 해줘서 정말 뿌듯하고 힘이 난다.
그러니까 일단 재현이 형.
아니,
일단은 보조개 그만 만들어줘. 설레니까.
미안, 미안.
알겠어?
아, 뭐해.
뭐야.
아,
이런 멘트.
재현아, 바람 맞지 마.
아니 아무튼 우리 진짜 모두 수고했다 정말로.
아, 오, 오, 오.
시즈니 고마워요. Thank you.
바이바이.
갈게, 얘들아. 한번 마지막 마크한테 좀 바꿔주라.
아니, 아, 마크 너무 좋아하네.
마크야, 간다.
이랬다!
이따가 어깨 좀 주물어줘.
이태형, 나야 마사지야.
막사지야, 막사지.
둘 다 좋아.
마사지야?
네가 하는 마사지가 좋아.
알겠어, 이따 해줄게.
알았어.
아무튼 고생했다, 다들. Goodbye, see you later.
바이바이. 간다.
시즈니 고마워요.
예. 근데 이거 어떻게 끊어?
우리도 갈게요.
F 누르면 되나? 아, 고마워. 바이바이.
안녕.